안녕하세요. 시골 홈스쿨링의 윤쌤입니다. 요번에 3탄에서는 시간 활용에 대해서, 자유로운 시간 활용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사실 검정고시나 홈스쿨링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장점 중에 최고의 장점은 시간 활용이에요. 예. 그래서 뭐 특히 이제 아이들이 진로 나올 경우는 그 진로에 따른 그런 그 준비를 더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공부할 때도 이렇게 딱 이제 틀에 박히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으면서 저희 같은 건 이제 한 사례를 들면은 우리 자식들 같은 경우는 6개월 동안 여행만 다녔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억을 썼다는, 중국이 그때 물가가 되게 쌌었는데 얼마나 <laughs> 싸돌아다녔으면은 거기가 물가가 싸고 환율이 그때 되게 좋았었는데도 불구하고 1억이라는 돈을 6개월 되니까 돈이 다 떨어져서 저희가 그때 어쩔 수 없이 저희가 한국을 나왔어요. 애들을 놓고. 예. 근데 아이들이 그때의 그 경험이, 그때의 그 추억이 되게 이제 값진 추억이 돼갖고, 이제 그게 이제 지금도 아이들이 여행을 되게 즐겨요. 그리고 결혼하기 전에는 거의 안 나가본 나라가 없이 다 가고, 왜냐면 이제 그 여행이라는 게 뭐 거의 그 행복한 삶을 이루는데 여행이 되게 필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그 행복한 그 삶을 이루는 그 방법도 좀 배울 필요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여행을 통해서 많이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희 이제 유튜브 그 구독자님들은 이제 잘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틈만 나면은 나가서 놀라래고 이러는 게 그 여행하는 방법이나 그런 노는 방법도 요즘은 알려줘야 돼요. 예, 부모님들이 알려줘야지 아이들이 후에 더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오면은 노는 것도 공부를 시켜요. 노는 것도 교육을 시켜요. 공부라기보다도. 예, 왜냐면은 물어요, 아이들이. 어떻게 놀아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놀아려면은 노는 방법을 몰라요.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들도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부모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면은 깜짝 놀라요. 아, 이래서 이런 교육은 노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시켜야지 이렇게 더 즐겁고 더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시간 활용도가 이제 뭐 예를 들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희가 공부에 있어서도 더 이렇게 효율적인 게 학교에서는 이렇게 끊기잖아요. 뭐 40분 하고 뭐 10분 쉬고 뭐 50분 하고 10분 쉬고 그런데 저희는 만약에 애들이 몰입을 하고 집중을 하면은 그냥 쭉 가요. 오전 타임에 쭉 가고, 그러니까 밥 먹는 시간 빼놓고는 그 방해를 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쭉 가고, 근데 이제 애들이 뭐 힘든다 아니면은 뭐 집중력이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그때 뭐 이제 다른 활동을 하든지 그렇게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좀 뭐 자격증도 거의 대학생 애들이 하는 공부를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이런 이제 시간 활용 면에서 되게 그러니까 몰입이 되면은 끊기지를 않고 쭉 나가고 이런 그 시간 활용이 자유로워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아요, 그게. 그래서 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오면은 이제 뭐 학교 다녔을 때는 재밌어서 더 하고 싶은데 그게 끊겨서 좀 아쉬웠고 또 다시 하려면 또 잊어버려서 좀 다시 또 해야 되는 그런 게 많았다 이러면서 아이들이 어리지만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이제 홈스쿨링은 뭐 여행 가는 것도 자유롭고 뭐 답사 가는 것도 자유롭고 그리고 뭐 공부하는 것도 좀 더 자유롭고, 예, 그래서 오히려 이제 효과가 훨씬 더 좋아요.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보다는. 예, 그래서 좀 요번에도 저희가 지금 그 한국사 들어가기 전에 한국사가 사실은 초등학생들에게는 너무 공부 양도 많고 좀 방대해요. 그렇다고 우리가 뭐 한국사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사 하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좀 전략적으로 좀 접근을 좀 해요. 저희가 계획을 짜서. 그래서 그 전에 한 뭐 2년 정도는 그 사전 공부를 해요. 그래서 뭐 유적 답사, 박물관 답사, 뭐 그다음에 뭐 그 책, 뭐 이야기, 스토리 한국사 뭐 이런 것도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또 영화로 보는 한국사. 그래서 지금 영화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국사 관련된 영화 거의 한 100편은 봤을 거예요. 많이 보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저번에 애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시간 날 때마다 좀 보고, 그리고 영화 볼 때도 이제 보기 전에 좀 찾아보고, 예, 그래서 제가 저번에 얘기했듯이 뭐 휴대폰 활용법 뭐 그런 거, 뭐 노트북 활용법 되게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리서치를 좀 막 해요. 또 한국사 그런 경우도. 그리고 또 뭐 재밌는, 또 저희는 뭐 1, 2급 애들이 또 있으니까 또 아이들이 이제 팁도 주고 그랬는데, 뭐 그럼 이제 요번에도 저희가 가는 게 지금 요번에 가는 게 작정하고 가요. 그래서 일단 이제 충주에 저희가 지금 한국사 캠프도 계획하고 있는데, 저번에 저희가 그 충주에서 제가 한국사 캠프를 저번에도 준비를 다 하고 두 번 불발이 됐거든요. 그 코로나 때문에 헬라레몬 코로나가 터지고 또 헬라레몬 또 잠잠에다가 터지고 그때 초창기 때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다 준비해놓고 다 섭외까지 해놓고 못했는데 요번에 그거를 좀 저희 아이들 먼저 답사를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제가 캠프를 헬라래요. 그래서 그 충주에서 하는 이유는 충주가 선사시대서부터 구석기서부터 일제시대까지 그 문화재가 다 있어요. 그래서 한 번 훑어주기가 제일 좋은 곳이 어찌 보면 충주예요.
충주가 중간에 있잖아요, 우리나라. 그러니까 이 충주가 뭐 고려인적도 있고 조선인적도 있고 신라인적도 있고 뭐 통일신라인적도 있고 다 이렇게 있어서, 예, 그게 저도 요번에 그때 한국사 그 캠프 짜면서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한국사 그 해설사 선생님이 프로그램 같이 짰었는데, 뭐 요번에는 제가 이제 좀 여러 가지 우리 아이들 먼저 쭉 둘러보면서, 예, 좀 보완할 거 보완하고 해서 이제 그 프로그램을 이제 프로그램은 다 나와 있는데 그거를 좀 더 수정을 할 거가 있으면 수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한국사도 그러니까 초등학교 아이들이 한국사 1, 2급이 없는 이유가, 예, 그거를 따기가 엄청 힘들어요. 걔가 진짜 영재 아닌 이상은 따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다른 공부도 있고, 그리고 한국사는 이제 그 양이 많아서 그거를 뭐 애가 천재라 뭐 진짜 이론적으로 딱딱 그렇게 하면 모를까, 그 다 그 공부를 좀 현장 답사도 하고 뭐 많은 그런 체험도 하고 보기도 하고. 예, 그래서 요번에 충주에 그저 고고 탐험, 고고 발굴하는 체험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요번에 가서 다 재개가 됐는지 좀 체크를 좀 해보려고요. 그래서 그 시간 활용도도 이제 요번에 제가 이제 그 한국사 사례를 들어서 얘기한 게 시간 활용도가 되게 좋아요. 자유로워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터지기 이전에는 뭐 영어는 필리핀에서, 그리고 중국어는 중국, 한국사하고 중국어는 중국에서, 그리고 또 국내에서 할 거는 국내에서 이렇게 세 개국을 돌아다니면서 했잖아요. 근데 학교 다니면은 그게 힘들어요. 그리고 지금 요번에도 여기 필리핀에서 5개월 과정으로 있는데, 예, 뭐 1, 2개월 과정으로 하는 건 힘들고, 그래서 5개월 과정 정도 하니까 아이들이 이제 말하는 것도 그렇고 듣기도 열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토익 활용도가 이제 제가 어제도 아이들한테 그 외국어 활용도, 외국어 시험 종류를 제가 얘기를 했는데, 예, 토익이 활용도가 제일 어쨌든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그 토익 점수가 되게 많이 올랐어요. 예, 한국에서 했다면은 한 3년 걸릴 거를 여기 와서 이제 5개월 만에 했어요. 예, 그래서 아이들한테 어제 이제 그 영어 시험 종류 뭐 스타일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제가 이제 토익의 그 중요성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는데, 예, 이것도 다 저희가 홈스쿨링을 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홈스쿨링의 좋은 점은 시간 활용도가 좋고 공부를 자유롭게 시킬 수 있다, 더 몰입할 수 있다에 대해서 3탄에서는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예, 4탄에서 뵙겠습니다.